요시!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로시입니다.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중이병 키우기입니다. <laughs>
도로시 게임즈.
크크. 네가 내 이름을 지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 건방지군, 건방져. <laughs> 어, 뭐, 어, 뭐 이름 지을 수 있지, 당연히. 자, 도로시라고 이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시. 이름이 <laughs> 간지나지 않습니다. 다시 지어주세요. 아, 뭐. <laughs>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름이 간지나지 않다니. 그러면 뭐 어떻게 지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어, 간지나게 해보겠습니다. 간지나게? 도로시 게임즈도 설마 간지나지 않을까? 도로시 게임즈가 간지난다고? 도로시 게임즈가 간지났어.
요시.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 어느 한 집. 갑자기 붉은 기운이 섞인다. <laughs> 뭐야 이게. 그 기운은 마치 기원전 삼천 년 전에 있던 붉은 드래곤이 부활한 것 같았다. 다시금 그 악몽이 오는 것 같았다. 토스트 먹어야지. <laughs> 인간은 아직 스튜핏하면서도 어리석어. 이봐, 인간? 지금 내 모습이 안 보이는가? 역시 인간은 글자를 바꿔서라도 그걸 느끼지 못할 만큼 어리석어. 크크. 아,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접시를 떨어뜨린다. 챙그랑. 어? 저것은? 그렇다. 그것은 삼천 년마다 한 번쯤, 한 번도 아니야? 한 번쯤 나올 법하다는 왕정체 중이었다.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정말 정말 중이병스럽다. 절대로 세상에 나와서는 안 되는 엄청난 힘을 가진 세상을 이롭게 하거나 세상을 멸망시키거나, 세상을 이롭게 할 것 같진 않은데 <laughs> 안타깝게도 후자인 것 같았다. 너에게는 내가 그냥 한낱 스틱맨으로밖에 보이지 않겠지. 당연한걸. 너는 인간이니 어쩔 수 없을 밖에. 내 진짜 모습을 보려면 너는 백 년은 더 수련해야 할 거다. <laughs> 진짜. 이게 뭐야. 하지만 사실 나는 그냥 평범한 스틱맨이 아니야. 지금 내 힘을 봉인당해 둔 탓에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지. 왜 지금 와서 생, 세상에 봉인을 풀려고 하냐고? 왜냐면 이제부터 타락할 거니까.
요시.
크크.
날 도와주러 온 여행자로군. 글쎄, 그런 하찮은 닌겐 따위가 날 도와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야, 이게 뭐야. 도로시님 완전히 이거 흑 역사인데요. <laughs> 아니, 이 게임 진짜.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들려면 아무 곳이나 터치해서 중이력을 모은 후에 그러면 나는 점점 타락하게 된다. 타락하면 나의 숨겨진 봉인을 풀 수 있다고 알아들었나, 휴먼? <laughs> 아, 최고다. <clears throat> 아, 계속 클릭하면 되는 거야, 이제? 중이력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중이력을 최대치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시.
어, 힘들어. 점점 힘들어. 자, 레벨 지금 팔. 어, 느낌표가 떴습니다. 느낌표는 광고 그건가? 광고하라고 하는 건가? 어, 뭐야, 뭐야. 채, 이 평행 우주를 정복하기 위해선 난 동료를 찾아야 한다. 내 힘으로 이런 것조차 하나 하지 못하다니 무력하군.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려왔다. 너의 앞을 보아라. 그곳에 엄청나고 위대한 존재가 널 기다리고 있다. 마치 신이 나를 부르는 것 같았다. 후후, 난 역시 선택받은 건가. 앞을 보니 누군가 있었다. 트렌치 코트를 걸치고 있다. 어이 어이, 이봐, 신이 당신을 찾으라고 하더군. 쿡쿡. 독가술이다, 멍청한 자식. 마치 평범한 사람을 보는 것만 같군. 아니, 이게 무슨 게임이야. 아, 복화술이군. 역시 말이야. 크크. 어리석은 자식. 설마 내가 몰랐다고 <laughs> 생각하는 거냐. 넌 절대 건드리면 안 되는 사람을 건드렸어. 그나저나 코트가 멋지군. 보는 눈이 있군. 후후. 저 앞에 의류 수거함에서 꺼내왔지. 아주 많은 사람들이 이 옷을 가지기 위해서 혈안이 <laughs> 되어 있더만. 평행세계 최대 디자이너가 나에게 이백 원이나 주고 살려고 했었지. <laughs> 진짜. 도대체 이 게임은 엔딩이 뭘까? 삼 개월 동안 무기징역을 받는다고 해도 이 옷을 팔진 않을 거야. 이제 이 옷은 곧 나랑 같은 길을 걷게 됐거든. 나도 한번 못 가본 의류 수거함을 가다니 역시 내 눈이 틀리지 않았어. 자네 나와 함께하지 않을 텐가? 뭐 이 코트와 함께라면 어디든지 그리고 얼마든지. 한쪽 눈을 약간 감는다. 뭐야 이게? 사관장을 모두 쓰러뜨린 거울 속의 대악마 간지남 김명숙. <laughs> 이게 뭐야?
요시.
어, 뭐야? 레벨 십 되니까 뭐가 생겼어? 나의 타락. 크, 갑자기 힘이 넘쳐흐른다. 드디어 첫 번째 봉인을 풀 때가 왔군. 이런 이런, 너무 과하면 나의 흑염룡이 날 뛰어버린다고? <laughs> <laughs> 아, 쉣. 진짜 쉣이다. 그, 내가, 내 힘을 내가 주체를 못하면, 크, 크, 안 돼! <laughs> 오른팔에 봉인되어 있던 흑염룡을 풀었습니다. 어, 뭐야. 흑염룡 생겼어.
요시.
레벨 이십까지 하나 남았습니다. 흑염룡이 지금 레벨 십에서 부활되고 이십은 어떻게 될지. 중이력 삼만 구천백이 모이면 끝! 헉! 레벨이 십 될 때마다 스토리가 나오네. 갑자기 번개가 내려친다. 우르르 쾅쾅 콰르르 크크 쾅. <laughs> 진짜. 아. 왼쪽 팔에 봉인되어 있던 뇌강실령을 풀었어. <laughs> 네, 오늘 했던 게임 중이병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요시.
지금 제가, 어, 레벨 이십까지 키웠는데요. 광고를 보니까 더 빨리빨리 레벨업이 되는 것 같아. 어, 그래서 또 이제 동료도 얻을 수도 있고 동료에게 나의 중이력을 나눠줄 수도 있고요. 왼팔 오른팔에 용해제를 하면 되는 게임 같습니다. 이 게임을, 어, 참 어떤 스토리일지 엔딩까지 좀 유추가 안 되지만 한번 재밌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했던 게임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 누르시면 제 영상을 더 빨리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